좋습니다. 초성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충남 한산 지역의 한산 모시짜기는요, 2011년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됐는데요. 화면에 나오는 한산모시짜기 과정을 보시고 초성에 들어갈 단어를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문제 나갑니다.
모시풀 재배 후.
자, 참고로 쌍지읒의 기역이 두 개 있죠.
네.
두 개 다른 단어입니다. 두 개 다른 단어입니다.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진짜요?
예.
이건 모시 쪽에. 잘하네.
누나 잘하네.
나 잘해. 근데 얘가 더 잘하는 줄 알고 내가 겸손하게 고른 거야. <laughs> 내가 나갈 거라.
오, 누나 뭐.
자, 지금 힌트를 좀 드릴까요?
예.
예.
첫 번째하고 마지막은 뭐 다 아는 당연한 거고요. 흔히 우리가 많이 아는 겁니다. 근데 가운데 거는요, 자세히 보면은 앞에 만든 그 태모시를 치아와 입술을 이용해서 한 올 한 올 가늘게 가르는 과정이에요.
그래.
가르는 거예요. 예, 자, 프래.
일단 감으로 가봅시다.
좋습니다.
예.
가야지.
Let's go let's go. 모시풀 재배 후 석화.
석화?
감이 좋진 않구나.
아하, 석화.
모시 집게.
집게.
예, 집게.
자, 아닙니다.
잘했어, 잘했어. 인선!
예.
인선! 재배 후 수확, 모시 째기, 모시 짜기.
모시 짜기까지 정답!
째기, 째기, 째기.
좋습니다.
아, 째기.
째기죠. 그렇죠.
뭔지 모르겠어요.
째기입니다. 모시는요, 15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나라 전통 옷감으로 한산모시짜기 기술은요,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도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올해는요, 6월 11일부터 13일까지 온라인으로 한산모시 문화제가 열리는데요. 직접 못 가보니까 많은 분들 홈페이지에서 함께 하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드디어 소중하게 도라지 획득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신인선. 자, 4단계 갑니다. 4단계.
신인선.
신인선! 신인선!